지출 예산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칠 항 가평군 공공디자인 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표결
년도 시월 십구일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법률이 제정됨에 따라.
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적의원 칠 명 중 찬성 칠 명, 가평군의
특별조정교부금으로 내시된 백오십억에 상응하는 소상공인 지원사업을 발굴하여 이천이십이 년
임명권을 가평군의회 의장에게 부여함에 따라 공무원의 임용 및 시험에 등, 어, 시험 등에 관한 세부사항을 규정하는 것입니다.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.
회와 상호 견제와 균형을 이어가며 육만 사천여 군민의 꿈과 희망이 힘차게 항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.